예, 표집 방법 공부합니다. 표집 방법. 자, 시험에 한 두 문제 정도 여기서 나오죠? 우리 제대로 한번 공부해 보자고요. 자, 표집 방법, 확률 표집, 비확률 표집 뭔지는 이름은 기억하시라 라는 얘기 우리 공부했었습니다. 확률 표집, 비확률 표집이 있다. 그리고 이 확률 표집 안에 확률 표집 안에 이제 단순 무작위 표집, 계통 표집, 다른 말로 체계적 표집이라는 게 있고, 어, 층화 표집, 집락 표집이 있고, 비확률 표집 안에 임의 표집, 유의 표집, 할당 표집, 마지막으로 눈덩이 표집, 이렇게 여덟 가지 표집 방법이 있더라. 그럼 이게 뭐냐? 일단 두 개를 구분하는 것부터 좀 봐야 되는데 간단합니다. 시험에도 자꾸 그렇게 나오죠. 뭐냐면 둘은 표집 과정 가운데 무작위가 있느냐, 단순 무작위를 하느냐 하지 않느냐를 놓고 두 개를 가르는 거예요. 확률 표집은 단순 무작위를 합니다. 비확률 표집은 단순 무작위를 하지 않아요. 그 차이입니다. 그 끝이에요. 끝. 단순 무작위라고 하는 행위가 뭔지는 우리 앞에서 실험 설계의 네 가지 조건 기억하시죠? 그래서 비교 조작 통제, 단순 무작위 하면서 해봤습니다. 어떤 통계적, 확률적 이론 체계에 근거해서 어 이제 흔들어 뽑는 거라 그랬죠. 대표적인 게 우리 뭐라 그랬어요? 난수표 방법 또는 컴퓨터 추천 방법 이런 것들이 있다 그랬잖아요. 뭐냐면 확률 표집이라고 하는 것은 단순 무작위 행위를 표집 가운데서 합니다. 즉 전체 모집단이 있다면 모집단 가운데서 표본을 끄집어낼 때 표본을 흔들어서 뽑는 거예요. 그냥 흔들어서. 이해되세요? 어떤 얘기인지? 흔들어서 뽑는 게 뭔지 알고 계시죠? 예. 자, 흔들어서 뽑는 건데 이 흔들어서 뽑았을 때는 어떤 특징이 발생하냐면, 예를 들어서 이 전체 모집단에 천 명의 사람이 있어. 이 천 명 중에 내가 들어가 있는 거야. 내가. 내가 이 안에 요소로서 들어가 있어요. 흔들어서 뽑았을 경우에는, 즉 단순 무작위를 했었을 경우에는 내가 그 천 명 가운데 뽑힐 확률이 생기죠. 이 뽑는 사람이 자기 멋대로 뽑는 게 아니고 흔들어서 뽑다 보니까 확률적으로 나는 이 안에서 뽑힐 확률, 예를 들어서 천 명 가운데서 백 명을 뽑기로 해서 백 명을 표본의 크기로 정했다고 한다면 천 명 가운데서 백 명이니까 내가 뽑힐 확률은 얼마야? 십분의 일만큼은 내가 뽑힐 확률을 갖고 있는 거야. 천분의 백이니까. 반면에 이 비확률 표집은 무작위가 아니라 작위적인 방법으로 뽑아요. 무슨적? 어, 작위적. 작위라고 하는 말은 뭐냐면 조사자의 자기의 임의성이 들어가 있다는 거예요. 즉 조사자가 지 멋대로 뽑는다는 뜻입니다. 확률적으로 흔들어 뽑는 게 아니라, 자, 쉽게 하면 이런 거예요. 너 나와, 너 나와, 너 나와, 이렇게 뽑는 거야. 그게 작위적이에요. 얘 같은 경우에는 내가 예를 들어서 천 명이 있었을 경우에 이 중에서 백 명을 뽑는다고 했고, 그걸 비확률 표집, 즉 작위적으로 뽑는다고 한다면 그건 뭐야? 나는 여기서 뽑힐 확률을 갖고 있는 게 아니고 전적으로 조사자의 의도, 조사자의 자기성에 근거해서 내가 뽑혀진다는 거죠. 그 차이점이다. 정리가 되셨어요?